안녕하세요. 신림역 4번 출구 미건부동산 마채현입니다. 여러분, 오늘 5월 5일인데요. 5월 5일 오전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여러분이 아이들이 있는 분들이라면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고요. 근데 코로나19 때문에 5인 이상 집합 금지라 코로나19 조심하시고 사회적 거리 두면서 즐겁고 행복한 그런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이들이 없거나 오늘 다른 계획이 없으시다면 모델하우스 구경 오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인기가 너무 많은 강남역의 루카831 모델하우스 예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쩌면 예약해도 못 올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오늘 루카 831의 가격 정보가 오픈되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섰습니다. 루카831 강남의 프라이드이죠. 오피스텔 투자의 프리미엄을 가지고 있으며 강남프라이드, 프라이드 강남입니다. 압도적인 미래 가치를 가지고 있는 현대 엔지니어링에서 시공하는 루카831, 지금부터 간략한 입지 소개와 함께 가격 정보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비즈니스와 문화를 대표하는 강남이죠. 그 강남 중에서도 핵심 메인 입지인 강남역, 강남의 모든 것의 최고 입지를 가진 곳입니다. 여기 사이트라고 표시되어 있는 이곳이 루카 831이 들어오는 곳이고요. 강남대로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강남역입니다. 강남역의 입지, 프라이드의 로케이션이고요. 라이프 자체를 다르게 살 수가 있습니다. 강남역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앞으로 비전도 있고 프리미엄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이 입지 강남역의 루카831 가격 정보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타입입니다. A타입은 여기 이렇게 역삼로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층에 6개씩 해서 쭉 올라갈 텐데요. 이 A타입이 3층에서 14층까지가 72세대, 72실입니다. 19억 정도이고요. 15층에서 22층까지가 48세대인데요. 20억대. 23층에서 29층까지가 42세대인데요. 20억에서 21억대입니다. A타입의 금액 알려드렸고요. 여기 B타입입니다. 강남대로와 역삼로 코너로 들어갈 거죠. 이렇게 코너인데요. 여기 금액은 3층에서 14층까지가 25억대입니다. 15층에서 22층까지 8세대는 26억대, 23층에서 29층까지 7세대는 27억대입니다.
그리고 C타입 보시면 여기 C타입입니다. 이 C타입은 3층에서 14층까지 12세대인데요. 23억에서 24억대, 15층에서 22층까지가 8세대인데요. 25층에서 25억에서 26억대, 23층에서 29층까지가 7세대인데요. 26억대입니다. D타입은요, 여기 이쪽입니다. D타입은 3층에서 14층까지가 12세대인데 17억대. 생각해 볼 만하죠? 그리고 15층에서 22층까지가 8세대인데 19억에서 20억대, 23층에서 29층까지 7세대인데요. 20억대입니다. D타입 알려드렸고요. 여기 옆에 E타입입니다. 코너이지요. 아마 양창이 들어갈 것 같고 E타입은 3층에서 14층까지 12세대가 17억대입니다. 15층에서 22층까지 8세대가 19억에서 20억대고요. 그 다음에 23층에서 29층까지 7세대가 20억대입니다. F타입이죠. 이 F타입은 이 3층에서 14층까지 12세대가 15억에서 16억대입니다. 12세대. 15층에서 22층까지 8세대가 18억대 초중반이고요. 23억에서 29억까지 7세대가 18억대 중후반입니다. 그리고 여기 G타입, 양창으로 생각되는 이 G타입 코너고요. 3층에서 14층까지가 19억에서 20억대, 15층에서 22층까지 8세대가 21억대 초반, 23층에서 29층 7세대가 21억대 중반입니다. 마지막으로 H타입, H타입은 여기 약간은 조그만 타입이고요. 가장 작은 타입이죠. 3층에서 14층까지 6세대가 나옵니다. 13억에서 14억대 초반이고요. 15층에서 22층까지 4세대 나오는데 18억대 초반이고 23층에서 29층 단 3세대인데 18억대 중반입니다. 이렇게 A타입에서 H타입까지 가장 저렴하게 나온 금액이 13억대 초반, 14억대 초반이고요. 가장 비싼 게 B타입 중에서도 23층에서 29층 7세대인 27억대에서 28억대, 27억대입니다. 이렇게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New rich, 그들만이 가질 수 있는 새로운 럭셔리 스타일의 공간입니다. 관심 있으십니까? 그럼 사전 예약 가능합니다.
지금 사전의향서 절찬 접수 중이고요. 이미 관람 시작했습니다. 4월 30일에 모델하우스 그랜드 오픈했고요. 오늘 5월 5일 어린이날 어떤 계획 있으십니까? 주말마다 아니면 저녁에 관람 생각하시나요? 평일도 괜찮습니다. 전화 주시면 사전의향서 접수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모델하우스 관람 예약할 수가 있고요. 예약 문의는 010-5516-4989 저 마채연에게 해주시면 됩니다. 토요일 지금부터 하나, 둘, 두 번의 토요일과 한 번의 일요일, 두 번의 일요일이 남았죠. 청약 1일차는 17일, 청약 2일차는 18일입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가 24일에 있고요. 정계약이 26일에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저 마채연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루카831의 가격정보 오늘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 정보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서울 시내의 분양 정보, 특히 서울 강남 지역과 서울 서남권 지역의 분양 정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더욱 좋은 분양 소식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